안녕하세요. 블루핑크팀입니다. 오늘도 귀한 분을 모셔왔습니다. 바로 블루핑크팀과도 연이 깊으신 송은경 본부장님이십니다. 본부장님의 짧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스타마스터 송은경입니다.
저희 팀의 궁금한 점을 몇 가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부장님께 질문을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애터미가 나를 가장 아프게 했던 내 시간의 한 페이지. 애터미 하면서 제일 가슴 아프게 했던 사연들은 사실 한 페이지가 아니라 여러 페이지인데 <laughs> 그중에 그냥 심적으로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이제 제가 워낙에 인맥이 없다 보니까 모르는 상가를 이렇게 다니면서 콜드 컨택이라 그러죠.
네.
그렇게 <laughs> 하다 보니까 경험 많으시죠?
네.
<laughs> 어느 날 이제 5시쯤에, 오후 5시쯤에 곱창집에 들어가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 들어가면서부터 이제 좀 심상치 않은 이렇게 정한수가 떠져 있고 이렇게 뭔가 북어인가요?
음, 음,
<laughs> 그런 걸 이렇게 놔져 있는 이제 가게였는데 들어가서 설명을 하고 나오는데 아무도 표정이 좋지 않았지만 이제 저희는 들어가서 목표를 달성하고 <laughs> 나와야 된다 이러고서 들어가서 설명을 하고 나오는데 개시 전에 이제 잡상인이 들어왔다고 저희 나오는 이쁜 저희들한테 <laughs> 왕소금을 이렇게 뿌리시더라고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친구들이 이 일하면서 이제 전화를 안 받는 이런 일도 있잖아요. 그리고 같이 이렇게 모임을 하는 중에 다른 이야기들로 자꾸 저희가 소외되는 느낌들 이런 것들 이제 잘 버텨왔는데 소금을 딱 맞고 나니까 제정신이 돌아오더라고요.
음, 음.
회장님께서 제정신 돌아오면 성공 못한다고 했는데 <laughs> 제정신이 돌아와서 집으로 가버렸어요.
맞아요. 맞아.
제가 나 일 못하겠다고.
어,
그래서 집에 가서 이제 엉엉 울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 그렇죠.
네, 그때가 좀 위기가 아니었나.
음,
제가 애터미를 그만둘 뻔했던 그런 위기였습니다.
음,
<laughs>
그렇지. 어.
다음 질문지를 뽑았는데요.
네.
본부장님의 색깔가 너무나도 예쁜 <laughs> 노란색을 뽑았습니다. 애터미를 시작해서 판매사를 다시 간다면?
<laughs>
궁금해요.
궁금하세요?
네.
솔직히 말씀드려도 돼요?
네.
네, 네.
저는 다시 돌아가고 싶진 않아요.
네.
<laughs> 그렇게.
돌아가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제 성격이 워낙에 이제 초기 사업할 때 제 성격과 안 맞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고 안 맞았어요.
어, 예.
제가 생각할 때도. 그래서 제 자신과 자꾸 싸워가면서 제가 변화돼가면서 뭔가 목표도 달성해야 되는 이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었어서 이제 다른 리더분들은 난 지금부터 다시 시작해도 자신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물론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될 수는 있겠지만 제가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가고 싶지는 않은데 그래도 또 상황이 해야 될 일이 있다면 하긴 했겠죠.
음, 음,
네.
음,
이제 다시 판매사를 도전한다면 조금 더 체계적으로 했을 것 같아요.
음,
그때는 멋모르고 그냥 하라고 하니까 뭔지도 모르고 막 따라 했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게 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을지도 모르겠는데 너무 아무것도 모르고 했다라는 생각이
음, 음,
네.
지금 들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좀 놓치는 것도 있었어요. 저의 인맥들을 제대로 전달을 못해서 <laughs> 탈퇴돼서 <laughs> 빨갛게 만들었던 <laughs> 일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다시 도전하면 진짜 사랑하는 사람들을 같이 이렇게 잘 이해시켜가면서 성공 같이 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듣고 싶은 거예요.
해봐요.
모두가 저 본부장님처럼 똑같이 그런 마음이에요. 저도 막 이렇게 혼자만 쓰겠다고 몇 번 찾아오셨을 때까지 저도 혼자만 쓰겠다고 했는데 이 마지막에 이 말이 제일 듣고 싶은 거예요. 아까 아, 나 못할 것 같아 이러니까 또 실망이 <laughs> 또 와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어쨌거나 성공을 하셔가지고.
네.
<laughs>
너무 잘하세요.
다들 끼가 있으신 거야?
네.
제 계기 비행으로 저는 갑니다.
<laughs>
<laughs>
<laughs> 성공자로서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사랑의 메시지를 듣고 싶습니다.
성공자로서. 지금 이거 잠깐만요.
네, 내려놔.
이거 내려놓으세요.
그냥 밑으로 내려놓으세요.
소리가 자꾸 들어가서 그러는 것 같아요.
응.
저는 지금 너무 좋거든요. 사실. 제가 이 일을 안 했으면 저희 부모님은 지금 어떻게 돼 있었을까. 그리고 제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지금 정말 팍 퍼져 있는 아줌마 모습이 <laughs> 아니었을까. 네, 그런 것도 여러 가지 생각해보면 중간에 제가 포기했더라면 되게 끔찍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근데 가다 보면 이 길이 앞이 보이지 않는 길이기 때문에 나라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라는 어떤 불안감을 가지고 일을 하고, 그다음에 그 성공이 확보된 상태에서 걸어가는 길이 아니고, 그리고 또 가는 길이 이렇게 쉽지만은 않고 하니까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실 텐데 정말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실 거예요.
네.
<laughs> 왜냐하면 지금 제 상황이 너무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이곳에 와서 또 앞으로 상한선 갈 일이 또 남아있지만 이곳에 오셔서 이 행복과 기쁨을 꼭 맛보는 그날을 늘 그리면서 포기하지 않고 꼭 맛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네. 그러니까, 예, 예. 음.
네.
아우, 소름이 너무 끼쳐.
그러니까, 아, 너무, 어,
아우, 끝내야 되는데?
그 행복 누려야 돼.
다 그 말, <laughs> 우리 끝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더 뭘 바래? 뭐 보상 플랜을 뭐 하라더라.
그러니까, 아니, 이 본부장님은 전혀, 전혀 그런 거 없이 막 쑥쑥 컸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근데 앞으로, 그죠.
아우, 본부장님 최고세요. 그쵸? <laughs> 강남 부인 같으시죠?
그래서 깜짝 놀랐어.
<laughs> 쑥쑥, 그런 거 없이 쑥쑥.
아까 다시 가고 싶지 않다고 딱 그러니까 이렇게 내 가슴이 그냥,
네.
<laughs> 언니 너무 수죠.
잘 돼가지고 그냥 너무 행복하시잖아요. 너무 예쁘시고, 예,
감사합니다.
타고난 거예요. 그러니까.
타고났어요.
애터미도 타고난 게 좀 있어요.
엄마한테 감사해요.
어, 맞아요.
<laughs> 미모를 인정하신다는 얘기야.
정말.
<laughs>
애터미를 하게 만든 나의 동기부여와 역사를 말씀해 주세요.
저는 사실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때 제 성격 이런 건 잘 안 맞았지만, 너가 뭐가 부족해서. 그러니까 제가 친정 쪽이 굉장히 가난했는데 사람들이 현재 제 모습만 보고, 그러니까 제가 결혼을 재테크를 한 건 아닌데 <laughs> 그래도 그냥 여유 있고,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집이 있었고 남편도 이제 안정적인 직업이고 이런 모습들을 보신 분들은 도대체 너가 뭐가 부족해서 애터미를 하냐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한 그런 입장이었고, 그런데 이제 저도 사실 뭐 돈을 벌어서 뭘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우연히 이제 애터미 제품을 받고 써보게 되면서 아, 이 제품 진짜 좋고 저렴하고 너무 좋다 이런, 나 계속 써야겠다.
아, 음, 맞아. 음,
제가 소비하는 소비 패턴이 어땠냐면 진짜 좋은 거를 싸게 득템한 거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전율을 느끼면서 소비하는 <laughs> 스타일이에요.
아, <laughs>
예를 들어 뭐 그냥 이렇게 누워있는 티셔츠 하나를 5,000원에 사서 입었는데 어디서 샀냐고 막 이렇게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는.
아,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 제품이 어쩌면 저한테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아,
정말 저렴한데 피부를 막 바꿔주니까 아우 나 이거 계속 써야겠다 막 이러면서 이제 그걸 제가 알고 생활비 절약되는 것도 알고 하면서 이제 조금 조금씩 소개하면서
네, 맞아요. 음, 음,
소개하다 보니까 캐시백이 들어오는데 그냥 거기에 만족하고 1년이란 시간이 지나갔어요. 그런데 이제 우연히 감사하죠. 저희 스폰서가 이제 저를 계속 관리를 하신 거죠. 오토 소비자니까. 회장님 강의를 들었는데 거기에서 제가 깨었어요. 석세스 아카데미라는 곳에 가서 강의를 듣던 중에 인생 시나리오, 나의 인생 시나리오는 그 강의를 많은 분들이 그 강의 속에서 깨어나는 것 같은데 저도 역시나 그 강의를 듣고 굉장히 충격이었어요. 그때 제가 30대 중반 넘어가는 시기에 애터미를 알게 됐는데 그렇게 살아오는 동안에 아무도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준 사람은 없었어요. 균형 잡힌 삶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데 균형 잡힌 삶을 쭉 설명하시는데 정말 멋진 삶이겠다.
아유,
근데 남 얘기 같았어요. 근데 그 중에 근데 제가 꽂혔던 말 한마디가 있었어요. 뭐였냐면 사랑하는 부분을 설명하실 때 여러분 부모님한테 용돈 드릴 생각하지 말고 생활비를 책임질 생각을 해라.
음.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부자가 돼야 되는 이유라는 거예요. 그 얘기가 많은 사람들이 같이 들었지만 이제 저한테 유독 꽂혔던 거는 제가 살아왔던 이제 과거의 저의 그 친정에서의 삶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접목이 되면서 저희 부모님이 이제 농사를 짓고 3년 내리 망하면서 빚을 잔뜩 지고 서울로 올라왔어요.
음.
근데 그때 저희 집이 주인집 연탄재 쌓아놓는 한 곳에 한쪽에 쪽방이 있었어요.
어,
거기가 이제 저희 집이었고 여섯 식구가 거기서 사는데 똑바로 눕지 못하는 방이었어요.
음.
옆으로 누워야 다 누워서 잘 수 있는 그런 방에서 이제 저희 서울 생활이 시작됐고 엄마는 파출부를 하셨고 아빠는 청소부 하시면서 열심히 이제 이렇게 일하셔서 저희 사남매를 키워가셨는데 돈이 없어서 이제 서름당하는 모습들을 많이 봤어요.
음. 음.
그리고 뭐 빚쟁이한테 이렇게 막 아무튼 실갱이 하다가 뭐 집어던지고 싸울 때 맞아가지고 우리 엄마 입술이 파래지는 모습, 그때 눈물이 가득 고여있던 엄마의 그 모습이 저 머릿속에 이렇게 각인이 돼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런 환경 속에서 이제 자라가다 보니까 제가 학창 시절에 제일 많이 했던 생각이 나 빨리 돈 벌어다 우리 엄마 좀 갖다 주고 싶다 였어요. 그 돈이 뭐길래.
효녀시.
네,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았었고, 그래서 제가 졸업을 빨리 하는 방법을 찾았고, 그렇게 해서 직장 생활하면서 이제 그 힘든 시기를 조금 뭐 얼마나 보탰겠어요.
음.
근데 제 나름대로 이제 보태가면서 한다고 그렇게 살았었는데, 결혼을 하게 되면서 제가 제 살림하고 우리 아이 낳고 키우고 이러면서 이제 잊어버렸던 거예요.
어,
음.
그렇게 부모님들 이제 같이 살 때는 바로 앞에서 보이니까 걱정도 되고 이런데 따로 살게 되니까 <clears throat> 몸이 떨어지니까 마음도 이제 그런 거죠.
음, 음, 음,
그렇다고 엄마 아빠를 한 번도 가서 뵙지 않은 건 아닌데 생신 때 뭐 이렇게 명절 때 찾아뵙고 용돈 드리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살았던 제 모습이, 그러니까 제가 편하다고 잊어버리고 살았던 모습이 이제 생각이 났던 거예요.
음.
회장님 강의를 통해서. 아, 그러면서 제가 어떤 메시지로 이제 제가 받아들여졌냐면, 너 원래 그런 애 아니었잖아.
음.
너 이거 듣고 이거 해결해라.
아, 맞아. 어,
음.
그냥 그 메시지로 다가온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제가 정말 많이 울면서 그 강의를 듣기 시작했어요.
음.
지나면서 내가 참 엄마 아빠를 잊어버리고 이렇게 얼마나 야속하셨을까 이런 생각, 여러 가지 생각들이 겹쳐가면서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문제가 있는 거예요. 회장님은 생활비를 책임지라고 하는데 <laughs> 생활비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200만 원 이상 벌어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맞아요.
<laughs> 제 월급을. 근데 제가 거기다 자존심에 써놓기는 이제 인생 시나리오 쭉 쓰잖아요. 엄마 아빠 생활비 300만 원이라고 써놨어요.
오, 오,
그런데 <laughs>
박수 한번 쳐드려야 돼. <laughs> 200이라고 하셨는데 300.
어, 어,
근데 문제가 그 돈을 벌 자신이 없는 거예요. 제가 더군다나 제 성격을 잘 알고 영업 같아요. 제가 이거 처음에 봤을 때 영업 같은 이 일을 내가 자신 없는 일을 해가면서 내가 그냥 적성에 맞는 사무직 일을 하면서도 200만 원도 못 벌었는데 영업을 하는 걸 자신 없는 일을 하면서 내가 어떻게 300을 벌어.
음.
그게 자신이 없는데 그때 제가 참 잘했던 게 뭐였냐면요. 아, 이거 너무 커서 나 못해. 이게 아니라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어디까지인가. 그걸 찾은 거예요.
어, 어, 너무 좋다.
<laughs> 여기 또 박수.
응. 응, 응, 아니,
박수
그게 뭐였?
예, 예, 아니, 아니, 정말,
치고 싶을 때 치세요.
네, 그게 뭐였냐면 갑자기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딸이어서 그랬는지 저희 엄마도 여자고 저도 여자고 저희 시어머님도 여자로 태어났어요. 근데 이 세 여자가 사는 게 너무 다른 거예요.
어,
저희 어머니는 이제 그래도 아버님이 좀 일찍 돌아가셔서 가슴 아픈 건 있었지만 그냥 이제 경제적으로는 사실 이제 좀 어려움 없이 그렇게 살아가시고, 저는 또 어머니만큼은 아니어도 남편이 그래도 벌어다 준 것 때문에 집에서 아이 키우면서 살림만 할 수 있게 됐는데, 저희 엄마는 제가 엄마라고 인지할 때부터 일에서 벗어나 본 적이 없어요.
음, 아,
평생을 일을 하시면서 사셨어요. 근데 또 많이 배운 게 없으니까 힘든 노동을 하면서도 돈은 얼마 못 버는 거예요.
맞아요.
그때 엄마의 상황이 새벽 3시 반에 공사 현장 이제 다니면서 청소해 주시고 또 사무실 청소해 주고 하루 종일 치우고 닦고 하면서 받는 월급이 70만 원이었어요. 근데 제가 그 월급을 만들어서 일을 그만두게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든 거예요.
어,
그 70만 원 정도는 왜 제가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냐면 1년이란 시간 동안 조금 조금씩 소개해주면서 받았던 수당이 7만 얼마, 많게는 8만 얼마, 6만 얼마 이렇게 받았었거든요.
수단이, 음,
근데 정말 몇 명 안 되는 소비자 갖고 받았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것만 보고, 아, 이게 진짜 몇 명 되지도 않는 소비자고 내가 그렇게 받았다면 내가 정말 능력이 없어도 5년 동안 내가 뭐, 아니면 진짜 10년, 뭐 정말 못하면 10년 안에라도 100배 소비자 늘리지 못할까?
음. 오,
이 생각을 한 거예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그 100배 늘리면 70만 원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그냥 막연하게 제가 보상 플랜을 이해하고 시작한 게 아니거든요.
네.
그냥 그거였어요. 70만 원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그럼 나 그거 한번 해볼래. 회장님이 이 인생 시나리오를 쓰라고 한 것도 우리가 이 땅에 와서 여한이 없는 삶을 살다 가자. 그런 의미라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저희 엄마를 평생 일만 하시다 천국 가시게 하면 가슴에 한이 남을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일이라도 좀 안 하고 저처럼 집에서 살림만 하면서 계시다가 가시면 내가 좀 덜 한스럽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 <clears throat> 애터미에서 첫 번째 목표가 우리 엄마 월급 70만 원 만들기였어요.
음, 아, 어,
이제 그것 때문에 제가 버텨올 수 있었어요.
어,
소금 맞았을 때도 그만두고 싶었는데 정말 엉엉 울다가 한참 동안 울고 있는데 가슴속에 울리는 소리가 뭐였냐면 너 엄마 일 그만두게 해준다며 였어요.
음, 어, 맞아요.
근데 너 지금 그 소금 한번 맞았다고 깨갱해서 집에 와서 울고 있는 제 모습이 보인 거예요.
음,
여기서 너 그만두면 평생 후회하고 살래.
음,
더 버텨갈래. <laughs> 네, 그것 때문에 저는 다시 그 다음날 센터로 나가게 된 거예요. 그 후로도 우리가 일하다 보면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 어려움 속에 나를 버티게 하는 힘은 내가 이걸 통해 뭘 하고 싶은지가 간절한 거.
음.
그걸 붙들고 갈 수밖에 없게 내가 만들어놔야 저는 끝까지 갈 수 있다고 봐요.
아, 어.
저는 그렇게 해서 애터미 시작하게 됐는데 이거 꼭 자랑하고 싶어요.
네네.
자랑해주세요.
<laughs>
<laughs> 자랑해주세요.
아니, 예, 예,
지금 저는 저희 엄마, 저희가 수당이 주급으로 들어오잖아요.
아,
예.
음.
제가 주급이 들어오자마자 엄마 통장으로 80만 원씩 쏴드려요.
어,
<laughs> 그러면 한 달이면 4주째 320이잖아요.
어,
나 이거 못해 했던 그 일을 제가 이룬 거고
어, 어,
어머, 어머.
5주면 400만 원이에요.
아,
저희 엄마는 5주 달만 기다려요.
아, 아니, 주급으로, 한 달이 아니고 주급으로 80씩.
<laughs> 주급으로 80만 원씩 드려요. 왜냐면
어머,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박수 쳐줘요. 아니, 그리고 애터미를 통해서 효녀가 되셨네. 아무래도 그게 안 들었으면 그 가슴 속에서 그 부모님 생각을 또 잊어버리고 갔을 수도 있는데 거기서 또 그 세미나장에서 그 박한길 회장님이 그런 말씀을 해줌으로써 이렇게 꿈이 생기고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그 해줘야 되겠다는 이런 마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네.
항상.
그러니까 배우게 해준 것 같아요. 돈을 못 벌 때부터 그걸 그리게 만들고 이렇게 사는 게 잘 사는 거라는 거를 정말 어른스럽게 가르쳐 주셨던.
네, 그러니까. 네, 네, 네.
네.
정말,
그래서 그걸 나도 저런 사람이 돼보고 싶다.
음,
그렇지만 내 현실은 아니잖아요.
네,
그런데 내 능력도 아니잖아요.
네,
그런데 내 능력은 이만큼이지만 그래도 요거라도 해봐야겠다. 요거라도 해봐야겠다. 이러고 버텨가는 힘이 생기니까 우리 보상 플랜 시스템이 시간이 지나면서 무한단계, 글로벌 마케팅 이게 작동하기 시작하잖아요.
음, 맞아요. 네, 네.
그렇게 버텨가다 보면 이제 내 조직 안에 우리 보상 플랜의 특징, 무한단계, 글로벌 마케팅이 내 조직 안에 작동하는 시기가 온다는 거죠. 그러면 내 수당은 제가 70만 원을 바라보고 일을 했지만 내 수당은 늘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버티는 힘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버텨왔더니 제 수당은 이 시스템에 의해서 점점 점점 늘어가게 되고 내 능력과 상관없는 수입이 발생하게 되고 그러니까 내가 상상할 수 없는 돈이 들어오게 되고 그 돈으로 내가 못할 것 같았던 일들을 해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게 만들어진다는 거죠. 또 하나. 첫 번째 제 목표는 엄마 월급이었고 그 다음은 이제 원래 최종은 생활비였잖아요. 근데 이제 두 번째가 뭐였냐면 저희 엄마가 지나가시는 말로 그런 말을 하신 적이 있어요. 나도 아파트라는데 한번 살아보고 싶다.
어.
그 얘기를 하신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엄마는 그냥 생각 없이 던진 말인데 제 가슴에 꽂혔었어요. 그게. 왜냐하면 전 아파트에 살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에 살고 별것도 아닌데 우리 엄마한테 그게 꿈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로 써놨던 꿈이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엄마 아빠 아파트에 들어가서 사시게 한다.
어, 여기,
그런데 올해 2월 달에 그 꿈을 제가 이뤘어요.
어, 축하드려요.
<laughs>
축하드려요.
엄마 명의로 아파트를 이제 사드리고 2월 달에 이사를 하셨어요.
어,
그래서 너무 행복해 하시는 그 모습을 보고 제가 왜 아까 지금 이렇게 좋은지 저 지금 너무 행복해요.
음, 어.
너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